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이든 부모와 자식의 관계이든 사장과 직원의 관계이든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나쁜 관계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막는다거나 성경을 읽지 않다거나 하나님께 얘기하지 않는다면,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할 뿐 아니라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간 우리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구원받았으면서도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첫걸음은 항상 기도와 성경 읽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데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기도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한 중재자가 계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니라. 에베소서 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분을 통하여 우리들이 한 성령을 힘입어 아버지께로 나아감을 얻나니.
믿는 사람은 제사장이나 사제나 다른 성도나 목사나 죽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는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둘째, 기도에는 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먼저 간구는 다른 사람이나 자신을 위해 무엇인가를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중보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예로 로마서 1장 9절, 히브리서 13장 18절, 사무엘기상 12장 23절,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이 있습니다. 넷째, 감사. 이 감사는 시편과 데살로니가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100편 4절의 말씀입니다. 감사와 더불어 그분의 문들에 들어가며 찬양과 더불어 그분의 뜰에 들어가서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의 이름을 찬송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일에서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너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셋째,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마태복음 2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고 기도할 때에 무엇을 구하든지 모든 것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1장 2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을 원하든지 너희가 그것들을 받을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것들을 받으리라.
요한 1서 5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가진 확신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그분께서 우리 말을 들으신다는 것이라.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분께서 우리 말을 들으실 줄 우리가 알진대 우리가 그분께 구하여 청원한 것들을 얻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항상 하나님을 믿으면서 기도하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게 아닐 경우 no로 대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넷째, 모든 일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서 기도와 간구로 너희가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라. 다섯째, 항상 기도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누가복음 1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보여주시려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여. 여섯 번째, 어디서든 기도하십시오. 디모데전서 2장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곳에서 남자들이 진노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어디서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일곱 번째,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누가복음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다가 마치심에 예수님의 제자들 중의 하나가 그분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소서 하니, 먼저 친구에게 말하듯이 기도하십시오. 출애굽기 33장 11절에 그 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말하듯 하십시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들이 기도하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따라서 바르게 말한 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에 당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셋째, 헛된 반복을 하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기도하는 자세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다니엘이 기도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5절에 성도들이 무릎을 꿇고 기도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4장 26절에는 머리를 숙여서 기도한 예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는 앉아서 기도한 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7장 3절에는 얼굴을 대고 엎드려서 기도한 예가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자세를 겸비해야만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 첫째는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욕심을 내도 갖지 못하고 죽여서 갖고자 해도 얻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워도 갖지 못함은 너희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해야 합니다. 둘째, 이기적인 동기로 구합니다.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그것을 너희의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이기적인 동기로 기도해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믿음이 없이 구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너그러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그것을 그에게 주시리라. 그러나 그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흔들리지 말지니라. 흔들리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나니 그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주께 받을 줄로 생각하지 말라. 넷째, 자백하지 않는 죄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59장 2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 불법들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들이 그분의 얼굴을 너희에게 숨겼으므로 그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시편 66편 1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불법에 관심을 두면 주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리라. 잠언 28장 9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조차 가증한 것이 되리로다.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마음속 중심 속에 하나님 앞에 자백하지 않는 죄가 없도록 늘 주님 앞에 죄를 회개해야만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차마 보지 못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엄청난 특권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 중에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너무나도 적은 수의 하나님 백성들만이 날마다 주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들을 누리고자 한다면 우리들은 반드시 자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합니다. 믿는 사람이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놀라운 축복일 뿐만 아니라 엄청난 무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에는 기도에 대한 내용 중 극히 일부분만을 다뤘습니다. 우리들이 실제로 매일 기도할 때 기도에 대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우리가 세상적인 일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만나는 일, 그것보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삼층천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먼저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는 그런 놀라운 기도의 은혜들을 맛보는 시간들이 우리 구독자님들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가정 위에, 개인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